그러게 말이야, 이게. 그러게 말이야, 이를 어떻게 하면 좋냐. 마리오씨, 큰일이에요. 오라버니가요, 사실 그건 죽은 게 아니라 병원에서 펴졌는데 원장 선생님이 다시 접어주셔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사실 그건 죽은 게 아니에요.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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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일단 침착하고 우리도 그거 상의하고 있었어. 아, 저 너무 흥분했어요. 각각. 근데 올리는 오늘 5호선 신차를 타려고 한다. 우리는 목적이 뭐지? 종이 세계를 통일하는 것, 종이 세계를 모두 만드는 것, 대한민국을 종이 세계로 만드는 것이다. 우리는 올리왕이 잠실역 아니면은 한양대역 아니면 신중동역이나 천호역에 내린다고 해. 근데 한양대역, 잠실역 그리고 신중동역은 5호선이 안 다니잖아. 그 트럭이 실어서 온다고 해. 아, 그래. 그런데 어떻게 5호선은 다 지하인데 어떻게 지상으로 뛰냐? 그래, 나도 이거 궁금했던 건데. 그래요, 주니어 씨. 이걸 우리가 해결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오라버니를 다시 해쳐야 한다고요. 우리는 마리오 씨랑 같이 있어서 저희는 잠실역으로 갈게요. 나는 여기 천호역에 그냥 있겠다. 우리는 한양대로 가자. 그럼 나만 신중동역으로 가서 한다. 마기 가자. 잠깐. 아, 왜요, 쿠파씨? 그런데 다른 데도 아니고. 네, 다른 데도 아니고. 근데 왜요? 왜 굳이 잠실역이냐? 아, 저희는 잠실역을 맡을게요. 그냥. 왜 다른 데도 아니고 굳이 잠실역이냐고. 5호선 신차가 여기서 무조건 정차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5호선 신차의 이동 경로를 보면 잠실까지는 2호선을 타고 오다가 그 다음부터는 3호선으로 빠지기 때문에 선로를 크게 바꿔서 들어가야 돼요. 이 보라색 경로가 5호선이에요. 이때 반대편 열차가 오는 걸 막으면 안 되니까 여기서 기다렸다가 선로를 받아야 출발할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잠깐만, 저거 아니야? 맞네. 577 편성. 끼!
출입문 연 발받음 루이 출입문 한 내리자. 마리오씨 준비해요. 와, 저 조각상 예쁘다. 멋지네. 우리는 저 8호선을 타고 석촌역으로 간다. 석촌역에서 상의를 할 거다. 그래요? 얼른 해요. 아, 내 머리. 올리님 괜찮으세요? 잠깐만요. 119, 119 불러. 네, 119죠. 얘가 그 잠실역인데요. 너희 이리 와, 다. 아, 도망가자! 도망가! 아니, 왜 그러시는데요? 앉아. 와, 마리오는 착한데? 아니, 어떻게 쿠파랑 같은 편이 될 수가 있어? 아니, 어떻게 쿠파랑 같은 편이냐고. 조용! 착착착. 조용! 변호인 측 주장은 피고인 마리오와 모두 포함한 올리왕을 죽이려고 했던 것은 살인이 아니라 과실치사였다. 혹시 다른 헤이호와 굼바를 죽이려고 했던 거지만 실수로 올리왕의 머리를 친 거다. 사실인가? 아니다. 솔직히 우린 올리왕을 저격하고 있었다. 와, 이게 무슨 재판이요? 판사도 서울인, 검사도 서울인, 변호사도 서울인, 방장수도 서울인. 이러면 뭘 불공평하자. 도련님 진정하세요. 진정. 아, 저거 다 가짜이니. 엉. 피고 마리오, 피고 올리비아, 피고 쿠파, 마지막 변론의 기회를 주겠다. 우선 올리를 살해한 것은 서울 강서의 평화를 깨기 위해서였고, 완전 끈질긴 하지만 강서의 평화는 우리가 깨트린다. 네, 이건 과실치사 혐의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 의병의 장정구로서 이 셋을 처벌해야 한다. 그 이유는 바로 올리와 게임할 때 룰을 어긴 죄. 빠빠빰. 동네 이름을 키노피오 타운으로 바꾼 죄. 서울 강북의 룰을 반론한 죄. 올리왕을 완전히 살인한 죄. 빰. 피고 마리오 징역 6개월에 처한다. 가 죄인인가? 가 죄인인가? 헤이호 교장의 발언을 반박한 죄. 곰바 교감을 폭력으로 패배시킨 죄. 서울 강동의 평화를 깨트린 죄. 교과서를 빼앗아 불태우고 교육을 방해한 죄. 가 죄인인가? 가 죄인인가? 가 죄인인가? 인가? 가 죄인인가? 인인가? 피고 올리비아 징역 3개월에 처한다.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바라바라바라바. 자기 맘대로 신수의 서를 몰래 훔친 죄. 종이 리본을 제거하고 리본을 빼앗은 죄. 종이 인형병과 종이 거인을 오해한 키노피오의 죄 때문이다. 누가 죄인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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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고 쿠파. 피고 쿠파는 5천만 원의 벌금을 받는다. 모두들 똑똑히 보시오. 강남의 국모 올리왕을 살해한 미우라는 무죄. 올리를 밀어 죽인다는 벌금. 대체 서울법은 왜 이리 엉망이란 말입니까? 한 나라의 국민으로 태어나 조국을 위해 죽는 것, 이것이 참된 영광이니 나 기꺼이 받아들이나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저들의 거짓과 야욕에 속지 마시고 그들의 위선과 우리의 진실을 세계에 알려주시오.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나라를 위해서 우리 과연 누가 죄인인가? 우리를 벌할 자 누구인가?
우리들은 움직였다. 나라를 위해서 우리 과연 누가 죄인인가? 우리를 벌할 자 누구인가? 우리들은 움직였다. 나라 위해서 우리들 벌할 자 누구인가? 과연 누가 죄인인가? 벌할 자 누구인가? 나라 위해 쳤다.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우리는 할 일을 했던 분 우리들은 용감했다. 나라를 위해 싸운 우리 과연 누가 죄인인가? 우리를 벌할 자 누구인가? 우리들은 용감했다. 나라 위해 싸운 이들 벌할 자 누구인가? 과연 누가 죄인인가? 우리들은 대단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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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인인가? 가, 죄인인가? 가, 죄인인가? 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